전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그러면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알 수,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 이미 있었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네, 오늘은 인생의 가치라는 제목으로 네, 말씀을 아주 길게 전해달라는 특별한 부탁을 받아서 엄청나게 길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도서의 서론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 부분은 전도서의 주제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글을 시작하면서 전도서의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을 보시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자, 다윗의 아들이다. 자기는 예루살렘의 왕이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 구절과 전도서의 초반부를 보면 우리는 흔히 아, 솔로몬이 전도서의 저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은 전도서 전체에 사용된 단어와 또한 문체와 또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아, 솔로몬이 아니다라는 것이 또 확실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모릅니다. 솔로몬이 했을까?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이 했을까? 우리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어, 전도서를 아, 작자가 누군지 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극히 성경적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는 게 더 좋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전도자라는 단어를 우리가 좀 살펴봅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잠언 말씀들을, 어, 지혜의 말씀들을 모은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회중을 모아서 가르치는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전도자는 아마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두 가지 중에서도 잠언을 모은 사람이라는 의미 쪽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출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절을 보시면 전도서의 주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 우리가 많이 또 인용을 하기도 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자, 이 구절은 십이, 십이 장 팔 절에서도 거의 동일하게 반복되면서 전도서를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헛되고 헛되다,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최상급에 대한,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자, 우리말로 하면 가장 센 표현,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센 표현이 바로 이 완전히 헛되다라고 번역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이렇게 센 표현을 두 번이나 연달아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 이것을 반복하면서 아주 강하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헛되도다라는 이 단어는, 어, 공기, 숨, 아니면 수증기, 뭐 이런 표, 이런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고, 또한 한 번의 호흡처럼 아주 짧은 것을 의미할 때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찮은, 의미가 없는, 어, 무상, 허무, 뭐 이런 의미로도 번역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단어를 헛되도다라고 지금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단어가 또 다른 의미로는 수수께끼라고도 번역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호흡할 때 들어가고 나가는 공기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숨을 쉬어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자, 눈에 보일 듯 보이지 않을 듯 잡히지 않는 것, 알 수 없는 것, 이런 것을 또한 의미하는 그런 뜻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어려운 수수께끼다. 아주 어려운 수수께끼야. 이렇게 방금 읽었던 구절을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전도서에서는 이 두 가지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헛되다는 단순한 의미로 보지만 또한 이것을 수수께끼, 아, 우리가 답을 알 수 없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람들은 수수께끼의 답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 수수께끼의 답을 안다라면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허무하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삼 절에서는 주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자, 전도서의 본문에서 십이 퍼센트가 질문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자, 질문을 해야지 그 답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전도서의 저자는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에게 답을 생각해 보게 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에서라는 단어를 보시면 이 단어는 오직 전도서에만 사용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세상에서, 이 땅의 삶에서, 하늘 아래에서 이런 뜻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생은 이렇게 많은 수고로 채워집니다. 그런데 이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정말 바쁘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도 질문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지 때로는 우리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왜 이렇게 아둥바둥 돈을 내가 모으고 있는지 우리는 물어보면서 그 답을 한 번씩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하나의 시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제를 얘기하고 주제에 대한 질문을 하고 나서 이제는 대답을 하기 전에 한 편의 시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지금 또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을 보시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자, 쉽게 얘기하면 사람은 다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년 만년 살 것 같지만 결국 이 땅만 남아있고 사람은 존재 자체도 남지 않고 지나가 버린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은 기억되지 않습니다. 땅은 남아있고 이 땅에서 수고하던 사람은 우리의 머릿속에 기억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과 사람의 수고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보다 못하다라는 말일까요? 자, 이 시의 중심은 팔 절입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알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 피곤하다라는 것은 지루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정신적으로 피곤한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을 보면 어떤 일이 정말 열심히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든 것 같은데 지나고 보면 전혀 새롭지가 않습니다. 자, 우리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습니다. 새로운 유행이 끝도 없이 나옵니다. 그런데 언젠가 돌아보면 또 복고풍이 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지나간 거 다시 꺼내서 조금 만져가지고 다시 유행이다라고 내놓는 것이 자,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또 그것을 사가지고 옷장을 자꾸 채우면 남편들은 잔소리를 끊임없이 합니다. 똑같은 걸 뭘 자꾸 사냐. 근데 뭘 자꾸 다르다고 합니다. 이해도 안 됩니다. 그 삶이 우리의 삶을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좋은 것을 찾기 원합니다. 더 센 거를 원합니다. 한국도 이제는 마약을 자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더 센 쾌락을 우리가 끝도 없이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족함이 없고 결국은 우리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는 허무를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태양을 보면 뭔가 강한 것 같습니다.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태양은 떠오르고 지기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람도 그렇습니다. 불고 또 불고 다시 붑니다. 자, 칠 절을 보시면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강물이 바다로 아무리 흘러가도 바다를 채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때로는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뭔가 끊임없이 합니다. 쉬면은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뭔가 애를 쓰고 있지만 결과는 없고 피곤으로 잠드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구 절을 보시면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자, 다람쥐가 쳇바퀴를 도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은 열심히 사는 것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많이 수고하였다고 인생이 가치 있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자는 수고만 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말하기를 원합니다. 진정 인생이 가치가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수수께끼를 풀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의미를 깨달아야만 우리는 값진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추구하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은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 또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기억되고 영원히 살아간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윷놀이를 합니다. 자, 헛되고 헛된 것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나는 맨날 하면 진다 이렇게 투덜투덜 하지 마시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 또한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네, 윷놀이에 시험 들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이 헛되고 헛된 것들 사이에서 지치고 고나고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쉬고 싶은데 쉴 수가 없습니다. 뭔가 하지 않으면 정말 내가 도태되는 것 같고 내가 실패한 것 같고 내가 쓸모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다. 오로지 하나님을 우리가 쫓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의미가 있고 값진 것이며 영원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